다 구조되니라, 다 구조되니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계적으로 기승을 부리는 요즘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 소설이 알베르 까뮈의 라 페스테, 페스트입니다. 1947년 6월 당시 34살에 불과했던 까뮈는 14세기 전 유럽 인구의 3분의 1, 무려 2,500만 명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페스트, 흑사병을 모티브로 한 소설 페스트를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유럽은 이후 200년이 지난 16세기가 되어서야 페스트 이전의 인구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까뮈의 소설 페스트는 전염병이 창궐하는 과정과 사람들의 대응 방식, 그리고 공포에 대한 인간의 심리 묘사가 오늘날의 코로나 사태와 놀랍도록 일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소설의 무대는 인구 20만의 평범하고 조용한 알제리 해안 도시 오랑이었습니다. 1940년대 어느 해 4월 16일 오랑에서 죽은 쥐들이 발견됩니다. 이후 계속해서 더 많은 수의 쥐들이 떼를 지어 거리로 나와 사람들의 눈앞에서 죽습니다. 이 기이한 현상에 사람들이 불안해했고 하루 동안 죽은 쥐가 8,000마리에 달한 후에 그 숫자가 급격히 감소하면서 사람들이 비로소 안심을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부터 사람들이 의문의 병에 걸려 죽기 시작합니다. 종기가 나는 사람도 있었고 열이 40도까지 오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작은 도시 오랑은 아무 영문도 모른 채 죽음의 그림자가 서서히 그 마을을 덮어가고 있었습니다. 사망자 수가 잠시 주춤하는가 싶더니 다시 무서운 속도로 늘어나자 중앙정부는 페스트 사태를 선언하고 도시를 봉쇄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교통이 차단이 되고 외부와의 연락도 두절이 되는 등 도시로 오가는 길이 막혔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거리를 돌아다녔고 카페와 테라스에 앉아 농담을 주고받습니다. 그들에게는 페스트가 언젠가 떠날 불청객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오랑시 당국도 사람들에게 발생한 기이한 질병이 전염병이라는 것을 부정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숨질 때까지 감추기에만 급급했습니다. 처음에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감염자와 사망자가 연일 폭증하게 됩니다. 페스트 확진자는 강제 입원이 되고 그 가족들은 강제 격리됩니다. 이제 오랑은 구급차의 요란한 사이렌 소리와 화장터에서 시신을 태우며 내뿜는 자욱한 연기, 그리고 도시의 경계에서 들리는 총성 등이 뒤엉킨 그야말로 아수라장 생지옥으로 변했습니다. 소설은 봉쇄된 도시 오랑에서 재난에 대처하는 사람들의 유형을 크게 네 가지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페스트를 이용해 한몫 잡으려고 하는 속물입니다. 소설 속 인물 중 코타르가 여기에 속합니다. 전염병이 창궐하면 의례 그렇듯이 오랑에서도 생필품이 동나기 시작했습니다. 코타르는 그 혼란한 틈을 타 암거래, 사재기, 불법 알선 등을 통해 큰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심지어 코타르는 나는 전보다 지내기가 훨씬 좋아졌어. 페스트 안에 있는 게 편해 라고까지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오랑에서 재난을 즐기는 유일한 인물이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발발한 후에 한국에서는 마스크 사재기로, 미국에서는 sanitizer 사재기로, 호주에서는 휴지 사재기로 돈을 번 사람들이 있는데 21세기형 코타르입니다. 두 번째는 다 함께 힘을 합쳐 난관을 극복하자는 유형입니다. 소설에서는 의사 리우와 여행객 타루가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들은 오랑의 의료 인력이 절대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민간 보건대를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재난은 언젠가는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페스트와 맞서 싸웁니다. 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어만 갈 뿐 전혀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우와 타루는 어떤 방법으로든 싸워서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거나 결정적인 이별을 겪는 아픔을 막자고 굳게 다짐을 합니다. 특히 소설의 주인공인 의사 리우는 최선을 다해 이 역병에 맞서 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리우는 자신도 페스트에 감염이 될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지만 밤늦게까지 환자를 돌보는 성실한 의사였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험을 세상에 처음 알리고 경고했던 중국의 리원량도 성실한 의사였습니다. 그가 아니었다면 중국 우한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진원지라는 사실도 알지 못했고 그에 따른 적절한 대비책도 세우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랬다면 세상은 지금보다 훨씬 더 심각한 위기와 혼란을 초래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리원량은 유언비어를 퍼뜨렸다는 이유로 중국 공안에 끌려가 혹독하게 곤욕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그는 공안에서 풀려난 후에는 밤낮으로 코로나 환자를 치료하며 병상을 지킵니다. 그러다 자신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 애석하게 목숨을 잃고 맙니다. 당시 그는 한 아이의 아버지였고 그의 아내는 둘째 아이를 임신 중이었습니다. 그는 세상에 유서 한 장을 남겼는데 그중 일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는 갑니다. 삶은 참 좋지만 나는 갑니다. 나는 다시는 가족의 얼굴을 쓰다듬을 수 없습니다. 아이와 함께 우한의 호수로 봄나들이를 갈 수 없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우한 대학 벚꽃놀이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아직 세상에 나오지 않은 아이와 만나기를 꿈꿔왔습니다. 아들일지 딸일지 태어나면 뜨거운 눈물을 머금고 사람의 물결 속에서 나를 찾을 것입니다. 미안하다, 아이야. 읽을수록 마음을 아프게 하는 유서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리원량의 죽음을 슬퍼하며 그를 추모했고 중국 정부는 그가 사망한 지 2달이 지나고서야 그를 열사로 추서하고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말 그대로 사후 약방문입니다. 환자를 위해 자신의 몸을 사리지 않는 의사였다는 점에서 그는 소설 페스트에 나오는 리유를 꼭 닮았습니다. 세 번째는 무관심형입니다. 소설에서 신문기자 랑베르가 여기에 속합니다. 그는 취재차 오랑에 왔다가 페스트 때문에 도시에 갇힙니다. 랑베르는 도시 전체를 공포로 몰아넣은 무서운 전염병이 자기와는 무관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자기 애인이 기다리고 있는 파리로 가기 위해 온갖 방법을 찾아 헤맵니다. 눈앞에서 사람이 쓰러지고 죽어가도 관심 밖이었습니다. 랑베르는 봉쇄된 오랑에서 나가기 위해 의사 리우를 찾아가 No Infection Certificate, 무감염 증서 발급을 요구했습니다. 리우가 이를 거부하자 나는 이 고장 사람이 아니라고 항변합니다.
그러다 차츰 혼자만 행복하면 부끄러운 일이라고 자책하고는 리우가 이끄는 보건대에 합류하게 됩니다. 네 번째 유형은 종교적 태도를 보이는 사람입니다. 소설에서는 파눌루 신부가 여기에 속합니다. 그는 페스트 전염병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사악해지고 타락했으니 이런 불행을 겪어 마땅하다며 회개하라고 설교했고 하루빨리 페스트가 소멸되기를 기도했습니다. 리우는 이 같은 파눌루 신부를 보며 냉소적으로 말합니다. 기도만 하면 답니까? 하지만 파눌루 신부는 병원과 페스트가 들끓는 장소를 떠나지 않고 설교하며 환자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그만의 방식으로 페스트에 대처했던 것입니다. 이 밖에도 판사 오통이 등장하는데 그는 페스트로 아들을 잃고 격리됩니다. 하지만 격리가 해제된 후에는 리유와 함께 보건대에서 열심히 봉사활동을 합니다. 그는 소설에 등장하는 최고위직 인물로 재난 앞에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 사이에 리유와 함께 민간 보건대에서 활동을 했던 타루, 또 판사 오통은 안타깝게 페스트에 감염돼 목숨을 잃었고 파눌루 신부도 페스트에 감염이 되었지만 치료를 거부하다 죽고 맙니다. 마침내 페스트가 퇴치되고 굳게 닫혀있던 오랑시의 성문이 열렸습니다. 페스트로 단단히 한몫을 챙겼던 속물 코타르가 그때 양심의 가책을 이기지 못하고 괴로워하면서 소설은 끝이 납니다. 까미가 이 소설을 통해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위기에 처한 공동체를 위한 희생이었습니다. 희생. 의사 리유, 여행객 타루, 기자 랑베르, 판사 오통, 그리고 신부 파눌루 등과 같은 이들의 희생을 통해 페스트를 극복하고 오랑은 다시 옛 모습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공동체든 예기치 못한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페스트든 코로나든 혹은 유라굴로 광풍이든 공동체 전체가 극심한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희생입니다. 공동체를 위한 희생입니다. 그러면 희망이 있습니다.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교회가 문을 닫고 온라인 예배를 드린 것도 사회를 위한 희생이었고, 의료진들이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대구로 내려가 봉사활동을 한 것도 큰 희생이었습니다. 또 우리 각자가 외로움을 참아가며 사회적 거리두기를 한 것도 희생이었고, 손해를 감수하고 가게 문을 닫은 것도, 일자리를 잃은 청년들을 위해 음식 나눔 사역을 한 것도 공동체를 위한 희생이었습니다. 그 결과 한국도 그리고 호주도 코로나 사태가 눈에 띄게 진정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도 공동체를 위해 희생하는 한 사람을 보여줍니다. 본문 38절입니다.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유라굴로 광풍이 휘몰아치면서 바울이 탄 알렉산드리아 배가 이리저리 쫓겨다닌 지 벌써 14흘이나 되었습니다. 그동안 배에 탄 이들은 아무것도 먹지를 못했습니다. 그대로 있다가는 모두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거듭 너희의 구원을 위하여 먹으라 라고 권했고, 떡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서야 사람들도 안심하고 떡을 받아 먹었습니다. 그 수가 바울을 포함해 모두 276명이었습니다. 거친 풍랑이 있는 아드리아 바다 위에서 거대한 성찬식이 거행되었고, 신분과 지위와 피부색과 인종이 달랐던 그 276명은 성찬식을 통해 우리라고 하는 하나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배에 탄 이들이 배불리 먹은 후에 남은 밀을 바다에 버렸습니다. 육지가 가까워지면서 곧 배를 해안에 대야 하는데 수심이 빠르게 낮아지고 있었습니다. 배가 무거우면 해안에 가까울수록 암초에 부딪히거나 모래톱에 걸리기가 쉬웠습니다. 그래서 남은 밀을 전부 바다에 버려서 배를 가볍게 했던 것입니다. 이제 그 배에는 돈이 될 만한 짐도, 배에 필요한 기구도, 그리고 먹을 식량도 없습니다. 사람 276명만 남았습니다. 여기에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지금 알렉산드리아 배에 탄 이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 한 섬에 걸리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준비해 두신 한 섬에 걸려야 그들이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가 그 섬을 향해 가는 과정을 묘사한 것을 보면 참으로 대단합니다. 그들이 처음에 무엇을 버렸습니까? 짐입니다. 짐. 무역선이었던 알렉산드리아 배에 가득히 실었던 짐이었습니다. 당장 필요한 것은 아니었지만 그 짐을 팔면 선장과 선주 그리고 상인들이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돈을 벌기 위해 그 배에 탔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작은 미항에 머물지 못했고 좀 더 큰 항구인 베닉스로 가려다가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배가 파손하는 것을 막기 위해 제일 먼저 그 짐들을 바다에 버려야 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돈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버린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배에 필요한 기구들이었습니다. 배에 있던 침대, 의자, 테이블, 식기, 그물 등 식량만 남겨두고 몽땅 바다에 버렸습니다. 그동안 그 기구들은 배에 꼭 필요했고 당연히 구비되어 있어야 할 물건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구들마저 몽땅 바다에 버렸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필요하다고 여겼던 것들, 즉 집, 자동차, 가구, 옷, 그리고 학벌, 지위, 명예 등도 구원받는 데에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버린 것은 먹을 것, 밀이었습니다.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남은 밀을 다 버립니다. 이제 먹을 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동안 내 배를 배부르게 해주고 또 나의 건강과 젊음을 유지시켜 주었던 그 모든 것들도 나를 구원으로 인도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지 새삼 깨닫게 되는 장면입니다. 이제 그 배에는 오직 사람 276명만 덩그러니 남아 있습니다. 아무것도 남은 게 없습니다. 그야말로 빈손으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한 섬에 걸리기만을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원을 향해 가는 우리의 여정입니다.
구원을 위한 모든 인간적인 수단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니, 인간적인 어떠한 수단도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해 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필요할 뿐입니다. 우리의 소유도 필요도 먹을 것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우리를, 빈손뿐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사도행전 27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만을 붙드십시오. 인생의 위기가 찾아오고 거친 풍랑이 불고 구원의 여망이 다 사라진 것 같아도, 그래서 빈손뿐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하나님을 이 세상에 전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드리아 바다에 캄캄한 밤이 지나고 날이 새었습니다. 본문 39절입니다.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에. 날이 새어 육지가 보이는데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합니다. 열나흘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풍랑에 이리저리 쫓겨다니느라 어느 바다에 떠 있는지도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 항만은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해안에 경사가 지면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항만인 듯합니다. 선장과 선원들은 거기에 배를 댈 수 있는지 의논을 했고 곧 배를 대기로 결정합니다. 본문 40절로 41절입니다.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먼저 닻을 끊어 바다에 버렸습니다. 배를 움직이도록 하기 위함이었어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어서 모래가 많은 해안에서 쉽게 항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돛을 달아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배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두 물줄기가 만나는 곳은 언제나 물살이 거세게지고 또 모래톱이 쌓이게 됩니다. 두 물줄기 사이에 낀 알렉산드리아 배도 그만 모래톱에 턱하니 걸리고 말았습니다. 이물, 즉 배의 앞쪽이 모래톱에 걸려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배의 뒤물, 고물, 즉 배의 후미는 거센 물살에 깨어져 나가기 시작합니다. 배가 파선하고 있어요. 그러자 군인들이 바삐 움직입니다. 본문 42절로 43절입니다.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배가 깨어지기 시작하자 군인들이 재빨리 죄수들 먼저 찾습니다. 죄수들이 파선하는 틈을 타서 헤엄쳐 도망칠 것을 염려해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는 죄수들을 로마로 호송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만일 어떠한 이유로든 죄수들이 탈출하거나 도망을 치면 그 책임은 고스란히 백부장과 군인들이 져야 합니다. 특히 로마법에 의하면 죄수들이 도망을 치면 호송 책임을 맡은 군인들은 심한 태형을 맞거나 처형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빌립보 감옥에 옥문이 열렸을 때 왜 간수장이 목숨을 끊으려고 했나요? 그 책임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죄수들을 아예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죄수들 속에 누가 포함되어 있어요? 사도 바울입니다. 바울도 죄수의 신분으로 그 배에 타고 있었어요. 군인들이 죄수를 죽인다면 바울도 분명히 죽이려고 했을 것입니다. 바울로서는 큰 위기였어요. 그런데 그때 백부장이 나섭니다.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다 물에 뛰어내려 육지로 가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울 때문이었어요. 백부장은 바울의 생명을 지켜주고 싶었습니다. 그렇다고 바울만 살려두고 다른 죄수들을 죽이는 것은 형평에 맞지 않았어요. 그래서 죄수들을 죽이려는 군인들의 뜻을 막았던 것입니다. 언뜻 보면 이게 별일 아닌 것 같아요. 뭐 죄수들 그 죽이는 거 막은 거 별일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백부장으로서는 대단한 결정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만에 하나 죄수 한 명이라도 도망을 친다면 이제 책임을 누가 져야 합니까? 백부장이 져야 돼요. 백부장이 혼자 져야 합니다. 태형을 맞아도 혼자 맞아야 하고 처형을 당해도 혼자 당해야 합니다. 즉 백부장은 자기 목숨을 걸고 바울을 구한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무모한 자기 희생입니다. 그깟 죄수 하나 때문에. 그러면 백부장이 왜 이같이 무모한 희생을 하기로 결단을 했을까? 그 사이에 바울과 깊은 우정을 나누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불안해하는 사람들을 안심시켜준 바울의 리더십에 감복되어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바울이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어요. 반드시 한 섬에 걸리고 아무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겠고 머리카락 하나도 상치 않을 것이라고 했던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백부장은 바울이 전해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바울처럼 그대로 믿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바울도 살리고 그럴 일이야 없겠지만 혹여라도 죄수가 도망친다고 해도 자기 혼자 희생하기로 결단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본문 44절입니다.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헤엄칠 수 있는 사람들을 먼저 물에 뛰어내리게 했던 백부장이 이어서 배에 남아있던 사람들, 그들에게 널빤지나 부서진 뱃조각을 의지해 나아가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한 사람도 죽지 않았고 한 명의 죄수도 도망치지 않았고 276명 전원이 다 육지에 상륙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들은 한 섬에 걸렸고 아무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었고 모두가 구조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본래 바울과 함께 배에 탄 이들을 전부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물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요. 모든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있어요. 바로 누군가의 희생과 결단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통로로 한 사람의 희생과 결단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예요. 백부장은 이 같은 하나님의 뜻을 모두 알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한 섬에 걸리고 모두 다 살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그래서 죄수들을 자기 손으로 죽일 수 없었어요. 만에 하나 죄수가 도망을 친다고 해도 자기가 책임을 지기로 결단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백부장의 책임 있는 희생을 통해 마침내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신 그 놀라운 일이 온전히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어떻습니까? 죄인을 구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제 아무리 베드로가 3번 아니 30번 부인을 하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수없이 팔아넘겨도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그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주님의 희생도 필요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했습니다. 그 주님의 희생을 통해 마침내 우리 모두가 다 구조되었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는 그 땅에 떨어진 한 알의 밀알처럼 공동체를 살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공동체를 위해 내가 먼저 희생하고 내가 먼저 책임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의 희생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고 뜻하시는 일들이 온전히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 희생하는 한 사람, 책임지는 한 사람, 이 땅에 떨어진 한 알의 밀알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